올리 엡은 1994년 영국 런던 출생으로 런던에 거주하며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의 그림은 21세기 사회를 살아가는 비극적 요소와 관련된 여러 주제를 다루고 있으며 디지털 시대를 살아가는 정체성과 불안의 복잡성을 다루고 있습니다. 통제와 중독, 불안과 갈등으로 이어지는 소비와 소비. 이 그림들은 아이러니하게도 이상주의와 완벽을 추구하는 우리의 추구, 그리고 그 결과로 발생하는 갈등의 의문을 제기하는 앱의 끝없이 순환적인 방식으로 작업한다. 돈, 담배, 금, 디저트, 로고가 새겨진 옷 등 일그러진 얼굴 없는 인물과 매끈함을 그린 그림으로 광고, 브랜딩, 디지털 세계를 비판한다. 런던에 기반을 둔 이 아티스트는 에어브러시, 오일, 아크릴의 조합을 사용하여 포스트 디지털 팝이라고 설명하는 평면적이고 그래픽적인 스타일을 만듭니다. 앱은 유머 감각과 부조리를 통해 기술, 소셜미디어, 현대 물질 문화와 우리의 관계를 조사하는 데 관심이 있습니다. 작품은 신체와 세상 및 타인과의 관계를 중심으로 하며 형태가 강조됩니다. 큰 머리, 과장된 팔과 다리, 납작한 거의 만화 같은. 그러나 오해하지 말아야 할 것은 앱이 그의 그림에서 거의 순진하고 나르시시스트적이며 대상화된 아바타 같은 인물들을 통해 하는 일은 내적 갈등이나 상태의 외재화를 전달하는 것입니다. 밝은 팝 미학의 이면에는 종종 더 어둡고 냉정한 내러티브가 있습니다. 앱의 그림의 전반적인 미학은 디지털 세계를 전달합니다. 화면을 흉내내고 표면의 물리성을 가지고 생각합니다. 그의 작품의 평면성과 광채는 기술과 우리의 복잡한 관계를 반영합니다. 우리가 그것을 자신의 확장으로 사용하거나 자신의 성격을 가장하거나 거칠애로 사용하는 방법인 것이다. 그는 City and Guilds of London Art School에서 순수 미술학사 학위를 받았으며 파리, 뉴욕, 런던, 베를린 및 로스앤젤레스와 오스트리아 린츠의 슐로스 박물관과 라이프치히 미술관 라이프시그에서 전시를 진행했었다.